주님과 온전한 생명으로 연합되지 않은 사람은 자기가 노력하고 자기가 자기 인생을 책임져야 해요. 근데 완전히 그분에게 연합이 된 사람은 내 인생은 주님이 책임을 지어야 하는 거예요. 이제 여러분, 내가 주인 된 삶을 버리고 주님이 주인 된 삶으로 이렇게 가지 않으면 에, 이 주님의 이 뜻대로 살 수가 없어요. 이 사람에게는 그 고린도후서에서 뭐랍니까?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할지라도 거꾸리팀을 당할지라도 어떠한 환난이 와도 걱정이 없다는 거야. 우리 이렇게 옛날에 보면 이, 그 오뚜기처럼요. 이렇게 누워도 저렇게 누워도 항상 들어서듯이 어떠한 환난이 와도 주님이 지켜준다는 거예요. 천 명이 좌편에서 쓰러지고 만 명이 우편에서 쓰러져도 천 명 만 편이 옆에서 쓰러지면 반드시 나도 죽는 거잖아요. 근데 내가 너를 지킨다는 거예요. 내가 너를. 그러니까 뭐랍니까? 여러분 옆에 지금 천사가 있다는 거야. 천사들이 너의 모든 길을 지키게 할 것이며 그들이 그들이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며 네가 뱀과 젊은 사자를 네가 발로 밟게 될 것이며. 주님이 가만히 계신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보호천사가 있고 여러분이 지금 여기서 이대로 이렇게 머무는 걸 원치 않고 예수님이 하신 그 거룩한 구원사역에 그 안에 들어오기를 원해. 그렇게 할 때 내 문제는 풀려버리는 거야. 근데 우리는 주님, 내 문제를 지금 풀어주면 내가 주님 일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다 기도를 해요. 주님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이래요. 오직 첫째 하나님 나라 하나님 뜻을 이루는 일을 해라. 그리하면 모든 것을 곁들여 주리라. 사람이 왜 몸에 병이 났고 왜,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저기 합니까? 걱정하다가. 걱정하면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독성이 사람 몸에서 흐른대요. 근데 어린아이처럼 주님 말씀을 확 믿어버리면, 아기, 부모를 믿듯이 믿어버리면 뭐죠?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달리더라도 내가 두렵지 하지 않으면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안위함이요. 이게 이걸 그냥 시편을 읽기만 하지 말고 진짜 내 삶 속에 지금 내가 무슨 일이 터질 때마다 주님이 지켜주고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주님이 지켜주는 걸 내가 믿어야 하는데 말로는 하고 안 믿어. 왜 안 믿어질까요? 여러분이 믿어질 때까지 기도해야 해요. 음성이 안 들려도 확 불안한 믿-, 것이 떠나고 믿음이 확 와요. 이 신앙에 진짜 이 세계를 막 들어가 봐야.